저번에 우리 그 에스닷이라고 해서 이제 그 센서 데이터, 센서 데이터를 그대로 이용을 할 거고요. 센서 데이터를 이제 공간 데이터랑 연결해가지고 이제 독립 변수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었으니까 이만큼 만들어 놨었잖아요. 독립 변수들이. 인풋을 이만큼 늘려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지금 한, 어, 그때 당시에 내가 알기로 한 백십 개 정도의 인풋 데이터가 있으니까, 예, 총 백십 개의 인풋 데이터, 그럼 총 데이터 개수는 천삼십오 개, 그 다음에 아웃풋은 일이에요. 아웃풋은 똑같아요. 영 또는 일. 예, 저, 저온이냐, 고온이냐, 이거밖에 없었어요. 이 데이터를 가지고 neural network를 만들 건데, 어, 코드는 어, 제미니가 그냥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이제 TensorFlow를 이용해서 Keras로 얘가 만들었는데, Keras로 dense layer를 만들어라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sequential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dense layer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게, 요거를 그냥, 어, 키워서, 네. 키워서 보면 여러분 코드 갖고 있으니까 어, 되게 간단해요. 내가 이제 아까는 우리 이렇게 그렸잖아요. 이렇게 그린 거를 그냥 이렇게 내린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내려가지고 제일 위에 인풋을 백십 개의 인풋 데이터를 넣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 hidden layer의 노드를 몇 개를 만들 거냐? 이백이십 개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더 두 배로 늘려가지고. 그 다음 층에는 batch normalization을 넣었어요. Batch normalization을 넣은 게 지금 입력하는 데이터가 어떤 거는 제곱미터고 어떤 거는 뭐 그냥 영 또는 일이고 이런 데이터들이 막 혼재돼 있다 보니까 데이터가 서로 달라요. 서로 다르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아까 우리가 이제 sigmoid 함수라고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생긴 sigmoid 함수인데 이 값들이 폭이 다르다 보면 어디가 있을 거냐면 저 vanishing 위치에 가 있을 수가 있어요. 네, vanishing 위치에 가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특정 데이터들, 이게 결국에는 이제 어, 표준화가 안 돼 있는 데이터들이다 보니까 데이, 특정 데이터들이 이 전체 affine 값을 막 끌고 다닐 수가 있어요. 네, 끌고 다니면서 얘가 과한 영향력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럼 학습 자체가 잘 안 이루어져요. 그래서 batch normalization layer는 뭐냐면은 모든 변수별로 다시 이 일과 일 사이의 값으로 한번 정리해주는, 예, 정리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 값을 정하지 않고요. 얘도 학습 과정에 의해서 그 가중치를 결정해라 라고 하는 layer입니다. 그래서 batch normalization을 넣어주면은 얘가 알아서 input layer에서 이게 정리를 해줘요. 그 다음에 layer를 사백사십 개로 hidden 한 번 더 확장을 해요. 그런 다음에 다시 이백이십 개, 백십 개, 이십 개 하고서 일로 떨어지는 요런 그림이 그려지죠, 머릿속에. 예, 요런 구조의 어, dense layer를 만들고 만들고 optimizer Adam, 그 다음에 loss는 binary cross entropy가 아까 얘기했던 이제 영 또는 일일 때 쓸 수 있는 loss function이에요. Loss function을 써가지고 모델 이렇게 그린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쁘게 정리돼서 나와요. 어. 뭐라고 나오냐면은 첫 번째 백십 개 인풋에서 이백이십 개의 hidden layer로 넘어가게 되면은 자그마치 파라미터가 이만 사천사백이십 개가 생깁니다. 우리 아까 가중치 있죠? 가중치 아홉 개 있었던 게 저 한 줄로 지금 이만 사천사백이십 개의 가중치가 생긴 거예요. 그 다음에 batch normalization을 넣으니까 팔백팔십 개 가중치가 생겼어요. 그게 아마 뭐 평균이나 표준 편차 같은 것들을 이제 제공을 하겠죠. 그 다음에 dense one이 한 번 더 들어가서 구만 칠천이백사십 개가 만들어지고 다시 구만 칠천이백사십 개 해가지고 총 total 파라미터가 이십사만 육천 개가 된 거예요. 지금 백십 개 데이터 넣어가지고 한 개 아웃풋하는 어, 그 neural network 하나 만들었을 뿐인데 자그마치 이만 이십사만 육천백십일 개의 가중치 공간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걸 아까 우리 이차원 공간 그냥 내려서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크죠. 학습하기 되게 어렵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데이터를 우리가 이렇게 어, hidden layer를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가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hidden layer를 이렇게 확장했다가 줄이는 경향들이 많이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은 데이터들이 이, 이 activation function에 의해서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냐면은 노드별로 데이터를 약간 스위치식으로 전달을 해요. 그러니까 이 데이터를 이쪽 노드에서는 여기 지금 백십 개 데이터가 있는데 백십 개 중에 아, 이런 성향의 데이터들은 내가 통과를 시키고 아니면 통과 안 시켜. 이런 이제 비선형적인 switching 현상들을 일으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증폭시키는 과정에서 뭘 만드냐면은 이합집산을 만드는 거예요. 너네가 데이터들이 서로 어떻게 결합될지 모르니까 우선 한번 쫙 풀어주는 거예요. 풀어줘가지고 데이터들이 각자 의미를 쭉 전달했다가 다시 이렇게 조이면서 정리된 상태로 끄집어 내리는 이런 형태로 보통 설계를 저는 많이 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데이터가 이제 그 서로 간에 실은 멀리 있는 데이터들도 관계가 있을 수 있잖아요. 지금 데이터 우리 백십 개 이렇게 전달했는데 가까이 있는 애들 말고 저 멀리 있는 애들 관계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섞여가지고 이제 최종의 이제 마지막 노드까지 데이터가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지금 이제 총 백 번을 돌면서 학습을 해라 라고 하면 얘가 네, 그냥 학습합니다. 네, 학습을 지금 보면은 loss 값이 있어요. loss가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그 loss function에 의해서 나온 loss 값이고 그 다음에 accuracy가 이제 정확도죠. 정확도를 계산을 하는데 쭉 내려가면은 loss는 어쨌거나 계속적으로 줄어들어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추구하는 게 뭐냐면 경사하강법이라는 걸 추구했잖아요. 그러면 경사하강법 과정에서는 진동을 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간에 계속적으로 loss를 줄이는 방향으로 얘가 한 칸 한 칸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loss가 지금 아까 영. 최초에 이제 영 점 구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영 점 오일까지 내려갔어요. 그런 다음에 accuracy도 이렇게 내려갔죠. 근데 계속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neural network의 장점은 뭐냐면은 그래서 한 번 더 학습을 시켜도 돼요.
왜냐면은 지금 처음에 요거 선언할 때 랜덤하게 가중치들이 설정이 됐고 그 다음에 경사하강을 통해서 조금 이동했잖아요. 그 상태로 지금 저장이 돼 있는 거예요, 메모리에. 한 번 더 누르면 그 위치에서부터 또 경사하강을 하는 겁니다. 아까 그 이차원 공간에서 여기서 요만큼 왔는데 거기서 또 누르면 또 요만큼 오고 또 요만큼 오고 요만큼 오고 계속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느 순간에 학습되어 있는 요 상태의 가중치들, 그거를 저장을 하면 이거를 우리가 pre-training 된 가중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데이터에 대해서 사전 학습이 된 가중치 덩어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보면 지금 정확도는 계속 올라가고 이제 어, 에러도 계속 떨어지죠. 에러도 계속 떨어져서 한 번 더 할까요? 계속 올라가네. 어디까지 가는 거지? 예, 실은 이게 에러가 이렇게 떨어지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아까 가중치 공간도 실은 아까 그림 되게 이쁘게 그려져 있었잖아요. 근데 실제 공간은 차원이 워낙 복잡하다 보니까 되게 막 지그재그로 되어 있는 그 loss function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막 움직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정 방향성을 타게 되면은 특정 차원에서 우리가 가중치 learning rate 있더라도 그 경사로 확 밀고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훅훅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슬슬 이제 더 이상 안 되는 것 같아요. 조금 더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한 번만 더 할게요. 그래서 이 학습 과정에서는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해야 돼요. 언제 멈추지? <laughs> 이게 많은 고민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언제 멈춰야 되지? 이게 어, 있는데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일정 수준에서 더 이상 학습이 안 이루어질 때 그 안에서 이제 max 값을 찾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validation max 값을 어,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 accuracy max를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 loss minimum을 가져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어, 함수에서 다 제공을 하니까 그 중에 이제 좋은 가중치를 저장해서 처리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결과물을 실제로 이제 predict를 해보면 해보면 어, 이런 식의 이제 예, 학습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한 번만 학습을 하면 다시 최초예요. 최초에 그냥 랜덤하게 지금 가중치를 반영한 상태고 이 반영한 상태에서 우리가 어, predict를 해서 결과를 보면 이제 어떻게 돼 있냐면은 다 영으로 돼 있어요. 모든 데이터가. 네, 다 영으로 돼 있습니다. 영으로 이제 다 디폴트 세팅이 되어 있는 거고 한 번 학습을 진행하게 되면 결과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까 다 영이라는 값으로 예측을 했었는데 가중치들이 이동을 하면서 딱 백 번의 가중치 경사하강이 이루어졌는데 이렇게 막 뭉태기로 뭉쳐졌습니다. 뭉쳐지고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학습을 진행하면 어? 네, 여러분들 학습되는 과정을 좀 이해하라는 뜻에서 네, 순차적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요 정도, 요 정도로 이제 지금 보면 양쪽 봉우리가 좀 올라갔죠. 좀 올라갔지만 여전히 가운데가 굉장히 이제 어, 두꺼워요. 두꺼운데 이거를 이제 계속 지금 백 번씩 학습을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백 번씩 경사 feed forward와 backpropagation 과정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는 지금 어때요? 이거는 영과 일로 거의 극단으로 예측을 해내잖아요. 데이터를 줬을 때. 그러면서 정확도도 지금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도달이 돼 있어요. 이 가운데에 좀 불명확한 애들이 아직 남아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이 알고리즘 자체는 되게 명쾌하게 지금 학습이 된 거예요. 나, 나의 어떤 그 논리, 그러니까 나는 영 또는 일이야 인 거고 앞에 직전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애매한데? 라는 생각이었던 거고 얘는 굉장히 칼같이 지금 나는 거예요. 정확도는 무시하더라도. 그래서 이렇게 나눠진 거를 놓고 보면 이제 우리가 실제 값을 이제 바이너리로 예측을 해서 calculation 해보면 지금 이제 우리 저번에 봤던 이제 그 confusion matrix, 그래서 그 뭐 리콜이라든가 precision 계산할 수 있는 리콜 구십삼 퍼센트, 뭐 precision 이제 팔십팔 퍼센트 굉장히 높은 성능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때 트리 모형으로 봤을 때 우리 이런 그래프 봤었죠. 공간에 이제 어 도로하고 그다음에 이제 대지의 면적을 놓고 봤을 때 실제 고온과 저온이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 이걸 우리가 그때 앙상블 모델을 통해서 decision tree를 이용해 가지고 이거를 구분해내려고 엄청나게 많이 노력을 했었잖아요. 얘가 지금 예측된 결과를 한번 똑같이 표현해 보면 이게 지금 아직 두껍게 남아있는 것들은 예측을 실패한 거예요. 근데 이게 회색 흐릿하게 안으로 들어간 거 있죠. 이거는 예측을 성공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이 비선형성을 학습해내는 것을, 물론 가중치를 엄청 많이 썼어요. 에너지를 엄청 많이 썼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쨌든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이 학습이라는 과정이 수행이 되는 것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거를 열어보시면 네. 어, 이렇게 학습이 됩니다. 총 사십일 초 칠십삼 정도 걸렸어요. 지금 사십일 초의 시간 동안 삼백 번의 backpropagation 학습이 이루어진 겁니다. 정확도는 이제 영 점 팔오공까지 올라갔고 로스도 영 점 이구오삼까지 떨어졌어요. 우리 앞에서 했던 학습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학습을 진행을 했는데 어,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네트워크를 엄청나게 깊게 만들고 가중치들을 많이 만들면 많이 만들수록 어떤 일이 생겼냐면은 vanishing도 생기고 에러도 생기고 굉장히 많은 것들이 생겨서 얘가 한계점을 느껴서 아까 얘기했던 이제 겨울이 왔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이 년에 저번에 한번 설명했었지만 AlexNet이라고 하는 이제 논문이 발표가 되고 실제 대회에서 이제 AlexNet이 엄청난 퍼포먼스를 발휘하면서 이미지 어, 분석 쪽에서 그러면서 이제 얘가 되게 핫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제안했던 수많은 어떤 기법들, 어, 툴들이 지금 딥러닝으로 전환될 수 있는 어떤 어, 제안들을 엄청나게 많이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어, 대부분이 AlexNet이 실은 모든 지금 neural network에 있는 모든 알고리즘들의 다 시작점이에요. 시작점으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논문도 아까 그 제프리 힌튼 연구실에 있는 박사들이 썼어요. <laughs> 네, 그래서 네, 이 AlexNet이 이제 발표가 됐고 여기서 제일 어, 여기서 제안했던 것 중에 가장 강력한 게 지금 이제 엔비디아 사태를 만든 네, 지피유 연산을 사용하자라는 거였어요. 지피유 연산을 사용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앞에 계산했던 과정 봤죠? 계산했던 과정 보면 어때요? 가중치도 소수점 데이터고 인풋된 데이터도 결국엔 normalizing 하고 나면 소수점 데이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경사하강이라는 모든 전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도 실은 소수점 데이터일 뿐이고요. 그 다음에 모든 연산은 어때요? 실은 다 사칙 연산일 뿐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아, feed forward back propagation 하게 되면은 어, 진짜 씨피유를 통해서 그러니까 연산을 굉장히 정교하게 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여러 명이 동시에 하는 게 훨씬 더 빠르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와중에 누가 이제 눈에 띄었냐면은 요 지피유라고 하는 녀석이 눈에 띄었어요. 근데 이 지피유가 원래 이천 년대부터 해가지고 되게 많이 발전을 했는데 얘가 어떻게 발전한 거냐면은 게임 하려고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래프, 그래픽에 던지는 연산을 대체하기 위해서 그 지피유라는 게 발전을 했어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발전했냐면은 씨피유라는 애보다 엄청나게 기술이 높다기보다는 얘를 잘게 쪼갠 거예요. 그러니까 씨피유는 이게 코어가 여기 보시면은 밑에 보면은 인텔 제온이 같은 가격대에 이제 십 코어짜리가 있으면은 어, 지피유는 오천칠백육십 코어예요. 네. 그러니까 같은 반도체를 훨씬 더 잘게 잘라가지고 개별 연산을 한 번에 오천칠백 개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고, 쟤는 좀 더 크게 만들어서 열 번, 열 개만 동시에 연산이 되게끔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아까 지금 feed forward back propagation 과정을 봐서 알겠지만 개별 가중치 입장에서는 편미분 계산은 각자 자기 혼자 해도 돼요. 왜냐면 feed forward가 끝난 다음에는 굳이 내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으니까 나는 개별 병렬 연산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피유가 엄청 각광을 받게 됐고 지피유가 저렇게 잘게 쪼갰는데도 연산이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실은 우리가 쓰는 숫자의 체계가 컴퓨터에서 이 씨피유에서 쓰는 숫자는 float 삼십일이나 뭐 육십사 이런 것도 있죠. 삼십이 비트 이런 것들 쓰면은 여기 보시면은 비트 수가 하나, 팔, 구 해가지고 이십삼까지 하면은 삼십이 개의 비트 수를 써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어, 소수점 굉장히 큰 수, 그러니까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일까지도 다룰 수 있어요. 그럼 이걸 반대로 보면은 우리가 만약에 항공 영상을 이렇게 찍었어요. 항공 영상을 찍어서 지구를 이렇게 딱 바라봤을 때 저 float 삼십이면은 여러분들 머리털? 머리털까지는 좀 뭡니까? <laughs> 여러분들 어, 옷에 달린 요 깃까지도 하나의 픽셀로 인식할 수 있는 정도의 정, 정밀도라고 보시면 돼요. 저 삼십이 비트 정도 되면은. 십육 비트 정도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한 블럭이에요.
여러분 하나가. 네, 이 정도 크기보다 더, 더 작을라나? 이 건물이 하나의 블럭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둔탁한 숫자예요. 둔탁한 숫자. 이 둔탁한 숫자를 다루기 때문에 잘게 쪼개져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숫자를 다뤘다는 거죠, 구조적으로. 근데 이게 차이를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학습이라는 과정이 아까 보면, 자, 임의의 위치에서 좌표에서 내가 시작을 해서 로스를 계산한 다음에 이 경사하강을 계산해서 편미분을 계산해서 내 이동을 하는데 정교하게 움직이지 않았잖아요. 우리 학습 과정이. 정말 미세하게 영 점 영일 밀리미터씩 이렇게 움직인 게 아니라 대충 이 방향인 것 같아. 어이씨, 맞나? 맞나? 이러면서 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피유를 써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피유 자체는 숫자가 정교한 게 아니라 되게 둔탁하기 때문에 그냥 이쪽 방향으로 가자. 가다 보면은 로스가 줄어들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피유가 이제 각광을 받게 됐고 지피유보다 더 작은 숫자를 쓰는 애 있어요. 이게 십육 비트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보다 더 작은 숫자를 쓰는 애들이 이제 뭐 티피유라든가 이런 애들이 생겨난 거예요. 요거는 이제 방향 자체는 더 반대로 가서 학습은 정교해도 추론은 속도가 빠른 게 좋지 않냐 해가지고 더 이제 둔탁한 숫자를 쓰되 더 잘게 쪼개져 가지고 더 많이 연산할 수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을 쓰는 구조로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엔비디아가 이렇게 주가가 미친 듯이 뛰어오르는 이유가 예, 하나 구하려면 지금 십삼 개월에서 십사 개월 걸려요. 지피유 하나 구하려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Colab에서는 여기 런타임 유형 변경을 눌러보시면 지금 다 씨피유로 디폴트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에이백이나 이렇게 이제 에이백 같은 좋은 지피유나 아니면 티피유 계열로 이렇게 바꿔볼 수가 있어요. 바꾸면 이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왜냐하면 완전히 새로운 하드웨어를 여러분들한테 예, 임의로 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처음부터 얘는 다시 시작을 해서 에이백을 할당을 받았으니까 데이터 불러오고 전처리하고 그 다음에 모델 만든 다음에 밑에서 학습을 해볼게요. 저 위에 건 남겨놔야 되니까 똑같이 삼백 번의 학습을 진행을 합니다. 하면 처음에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어, 데이터가 지금 이제 어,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를 지피유 메모리에 올려줘야 돼요. 네, 이게 오래 걸려요. <laughs> 이게 오래 걸리고 다시 메모리에서 꺼내오는 게 오래 걸려요. 한번 올리고 나면 그래도 어, 빠르긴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실은 이런 데이터보다 이제 나중에 convolutional 데이터 같은 게 지금 아마 속도로만 놓고 보면 나중에 계산 결과 나와야 되지만 이제 훨씬 안정적이고 빠르게 메모리에만 잘 올라가 있으면 아무래도 이제 씨피유를 사용하는 것보다 병렬 연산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엄청나게 빨리 학습이 됩니다. 그 이게 이제 요번에는 이게 눈에 띄지 않지만 어, convolutional neural network 같은 이미지 데이터 다뤄보면은 엄청난 차이가 나요. 네, 여러분들이 네트워크 구조가 훨씬 더 복잡하기 때문에 엄청난 차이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사십일 초 별 차이 없네요. <laughs> 네. 어쨌든 예, 지피유를 이용하게 되면은 속도가 훨씬 더 개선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보다 더 깊이 있고 더 복잡한 네트워크와 그 다음에 어, 좀 더 어, well-made 된, 이게 이미지 데이터가 well-made 된 이유가 모든 인풋 데이터가 영에서 이백오십오라는 딱 제한된 범위 안에서만 데이터가 생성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균질한 data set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이터를 이용하게 되면은 엄청나게 어, 빠른 속도의 계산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제한된 요소들이 되게 많았어요. 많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지금도 많이 쓰이고 있는 것들을 몇 가지만 이제 설명을 하자면은 어, activation function, 아까 우리가 이제 sigmoid 얘기했었잖아요. vanishing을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문제, 이 sigmoid 함수 있잖아요. 이 sigmoid 함수 여전히 많이 쓰이긴 합니다. 많이 쓰이긴 하는데 얘가 학습이 좀 떨어져요. 왜냐하면 vanishing 구간이 되게 넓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지금 보면은 요, 요 공간 옆, 옆으로는 다 vanishing 구간이에요. 예, 그래서 요것들을 좀 어, 해소하기 위해서 많이 이용되는 게 ReLU라고 하는 함수, 뭐 leaky ReLU나 ReLU, ELU 함수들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얘들은 이제 보시면은 요 영 밑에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갱- 그 vanishing 구간이 없어요. 없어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먼 구간에서도 이제 학습이 이루어지는 강점들을 좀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optimizer라고 해가지고 아까 우리 learning rate 있잖아요. learning rate를 어 그냥 처음에는 옛날에 이제 그냥 고정값을 썼잖아요. 뭐 영 점 영일, 영 점 영오, 뭐 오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썼었는데 이거를 좀 변화를 주자라고 해서 제안된 게 이 optimizer예요. 여러분 아까 이게 hyperparameter 정의할 때 optimizer를 쓰게 되거든요. 한번 찾아보시면은 어 읽어보면 좀 이해가 되겠지만 그냥 제가 저도 이게 자세히는 공부를 안 하니까 대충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gradation descent 그 descent를 전체 데이터를 대상으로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batch라고 해가지고 이제 데이터 전체가 아니라 일부씩 해가지고 이제 그라데이션을 가져가는 방식이 있고, 모멘텀은 뭐냐면은 내가 지금 이게 내려가고 있어요. 내려가고 있으면 이 속도를 같이 가져가는 거예요. 속도를 같이 가져가서 아까 얘기했던 local optimum에 빠졌는데 못 올라가잖아요. local optimum에 빠졌는데 내가 그 내려오던 속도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한번 밀고 더 나가보는 거예요.
그래서 밀고 더 나가서 빠져나갈 수 있게 이게 모멘텀 알고리즘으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알엠에스 prop 같은 경우에 뭐냐면은 이렇게 밀고 나가는 과정 말고요. 반대로 우리가 이제 그 가중치가 지금 여러 차원을 가지고 있잖아요. 여러 차원을 가지고 있다 보면은 오히려 이제 어떤 차원으로 너무 많이 가자라고 제안을 하는 거예요. 지금 보면 경사도가 어 좀 내리꽂는 대로 더 많이 갔으면 좋겠다라는 게 지금 경사하강법 backpropagation의 핵심이잖아요. 알엠에스 prop에서는 그 위험하다. 위험하니까 얘가 많이 가자고 하면 얘를 좀 줄이고 그다음에 좀 적게 가는 애를 좀 늘리자라고 해가지고 개별 가중치별로 learning rate를 다르게 가져가겠다라는 의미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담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를 합쳐버린 거예요. 두 개를 합쳐가지고 가는 방향성의 힘도 가져가되 어, 알엠에스 prop까지는 개별 가중치의 별도 learning rate를 같이 반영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은 뭐가 정답이냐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요새 아담을 많이 쓴다라는 정도고, 그 다음에 실은 어, 사상 자체는 의미는 있는 것 같아요. learning rate 자체를 어, 지금 현재 보여진 현재 위치에서의 learning rate를 결정하지 말고 그동안 왔던 길에 대해서 그동안 왔던 관성을 반영하자는 것과, 하나는 이 가중치 차원이 워낙 복잡하니까 그 가중치 차원에 모두 동일한 learning rate를 매기지 말고 좀 개별적으로 연산을 해보면 어떻겠냐라는 거가 실은 아담이 가지는 지금 최종 optimizer로 제일 많이 쓰이고 있는 어, optimizer이기 때문에 어, 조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갔지만 여기에 보면은 이제 어, 여기 가중치 초기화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어요. 뭐 히, 뭐 어, 자이, 자비어인가? 자비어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얘네가 이제 뭐냐면은 우리가 가중치 지금 랜덤하게 잡았었잖아요. 랜덤하게 잡았었는데 이 랜덤하게 잡는 것들을 좀 다르게 잡자라고 해서 잡힌 게 이 초기 가중치를 결정하는 hyper parameter입니다. 그래서 저거는 목적이 뭐냐면은 처음에 옛날에 제안할 때 뭐였으면은 가중치를 그냥 랜덤하게 아무데나 그 이 가중치 공간 안에서 아무 점이나 찍자라는 거였는데 얘는 뭐냐면은 그렇게 찍지 말고 여러 가지를 고려해 보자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가중치가 좀 균질할 수 있게 영을 평균으로 해가지고 특정한 범주 안에 나오게 이게 unify 됐거나 아니면 정규 분포를 따르는 그런 가중치를 확보하자라는 이론을 제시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또 추가적으로 인풋 데이터 되게 많잖아요. 만약에 인풋 데이터 우리 백십 개야. 백십 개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가중치들이 만약에 영 점 오씩 이렇게 합쳐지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affine하는 값이 어디에 있냐면은 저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sigmoid 입장에서는 완전 큰 수가 됐거나 완전 작은 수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면은 위험하니까 이 affine 하기 전에 가중치들을 많이 줄여주자는 거예요. 인풋 값이나 아웃풋 값이 너무 많으면, 노드가 많으면 좀 확 줄여서 얘가 어쨌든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의 범주에서만 움직이게 좀 통제해주자라는 의견들이 반영이 된 알고리즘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게 정답이냐라는 건 없어요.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학습해보는 과정에서 어떤 게 좀 퍼포먼스가 나더라, 여러분들이 인풋하는 데이터가 어떤 거냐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결정하기 나름이에요. 그리고 activation function을 뭐를 쓰느냐. 왜냐면 activation function마다 지금 vanishing 구간이 다 달라요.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다른 구간을 어떻게 반영할 거냐를 고려해서 결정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제일 혁신적으로 사용된 게 dropout이라고 하는 거예요. Dropout인데 이건 그냥 디폴트로 씁니다. 요즘 영 점 오, 오십 퍼센트의 dropout을 거의 대부분 걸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dropout은 뭐냐면은 우리가 feed forward를 한 다음에 back propagation을 하는데 지금 노드별로 노드별로 나는 back propagation의 가중치 학습을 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랜덤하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아까 이 차원 평면에서만 놓고 봤을 때 일로 가야 된다고 지금 결정을 했는데 얘가 안 가버리고 한쪽만 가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얘가 안 가. 그럼 얘는 이만큼만 이동을 하겠죠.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전혀 다른 공간으로 널뛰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이렇게 생겨놓은 굴곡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면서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이 dropout 때문에 특정 차원들이 문을 닫아버려요. 난 안 갈 건데? 근데 쟤는 갔어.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겨요? 붕 건너뛰어서 딴 데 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크게 공간을 일그러뜨리진 않지만 갑자기 얘는 혼자 가버리는 겁니다. 그런 현상들이 dropout을 통해서 막 반복적으로 일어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이 굴곡 안에서는 멈추지 않아요. 왜냐면 여기서 자꾸 이쪽으로 당겨가고 저쪽으로 당겨가고 이렇게 이동하다 보니까는 약간 순간이동하듯이 계속 움직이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얘가 여기서 벗어나 버려요. 벗어나는데 이런 공간에서는 괜찮아. 이렇게 떨어지는 공간은 다 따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dropout이 뭐냐면은 local optimum에 안 빠지게 만드는 굉장히 강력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지금 거의 모든 알고리즘들은 dropout을 굉장히 강하게 걸어버립니다. 강하게 버리면은 생각보다 적은 데이터로도 얘가 일반화된 어, 가중치 패턴을 찾아내더라라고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여기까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몇 가지 어, 함수나 뭐 계산 방식, 연산 방식 이런 것들의 변화와 그 다음에 지피유라고 하는 굉장히 강력한 하드웨어적인 영향을 받아가지고 지금 neural network에 가지고 있던 deep, deep한 neural network에서 학습이 안 되던 그 한계점을 다 건너뛰어버립니다. 건너뛰어버린 게 이천십이 년이고 그거가 시작점으로 해가지고 모든 분야에서 neural network를 가져다가 미친 듯이 써먹기 시작해요. 그래서 지금의 사태가 벌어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더 가고 있어요. 더 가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잘 활용해서 이제 확대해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이제 이렇게 확장된 알고리즘들을 하나하나 써보면서 어, 우리 연구에 맞춰서 어, 계산하는 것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